2차 방정식의 한 근을 W라고 한다. 보통 이렇게 W라고 한다고 하는 거는 얘가 허근을 할 때 W라는 표현을 써요. 그죠? 오메가인가? 맨날 헷갈리네, 용어. 그래서 아무튼 <clears throat> n이 두 자리 자연수일 때 얘 값이 양의 실수가 된다. 그러면 일단 이 공식을 보이는 순간 뭘 곱하면 3승이 되는 거지?
X 플러스 1.
그렇죠. x 플러스 1을 곱하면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
x 3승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죠.
아,
요걸 인수분해한 게 이거잖아. 그죠? 그럼 이 뜻은 뭐냐면 어떤 x를 세 번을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소리야. 그럼 얘는 실수죠. 그럼 얘는 거꾸로 얘를 다시 풀겠어요. 그럼 x 플러스 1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죠. 그럼 얘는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실근 한 개와 허근 두 개가 나온다. 근데 실근 한 개와 허근 두 개라고 보통 나오지만 어쨌든 간에 여기서 나오는 어떤 근과 여기서 나온 근을 세 번을 곱하면 무조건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오메가가 여기에 있는 허근인데 얘는 허수야. 허수. 허수인데 허수의 3승은 실수야. 이런 공식이 나오는 거죠. 얘는 그러기 위해서 문제를 내는 문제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한근 3n이란 소리는 3이 뭐라고?
실수.
그래서 마이너스 1이라고 했죠?
안녕히 계세요.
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1의 n승,
안녕히 계세요.
마이너스 1의 n승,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그럼 얘는요, 전개를 해주셔야겠네요. w 마이너스 1의 제곱 n 이런 식으로 따로 써주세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얘는 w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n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w제곱 마이너스 w 플러스 1은 항상 0이 되니까, 그지? 그러므로 얘는 결국 마이너스 w의 n승이라는 소리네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어렵겠다. 다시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문제에서 얘 한 근을 w라고 했으니까 이게 w 넣으면 w제곱 마이너스 w 플러스 1은 0이잖아. 그래서 요 중에 요만큼이 0이고 남은 마이너스 w만 남는 거죠. 마이너스 w의 n승이야, 얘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w 3승 n은 마이너스 1의 n승 이렇게 쓸 수 있고 w 마이너스 1의 2의 n은 마이너스 w의 n 이렇게 쓸 수 있다. N이 두 자리의 자연수일 때 얘의 값이 양의 실수가 되도록 한 n의 개수는, 그럼 얘가 양의 실수가 돼야 돼. 그럼 일단 양의 실수가 곱하기네. 둘을 곱했을 때 양의 실수가 돼야 돼. 그럼 둘을 곱하겠어요. 그러면 w의 n승이네요. 그죠? 얘가 양의 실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여기까지? 진짜? 그럼 w n승 양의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n이 몇 제곱이어야겠어? 그러니까 얘는 몇의 배수? 얘는 몇의 배수?
2.
다시.
여기 마이너스 1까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요거 계산해서 마이너스 1n 마이너스 wn을 했더니 우리가 원하는 것은 wn을 구하라는 소리잖아. 근데 얘가 양의 실수야. w의 n승이 w의 3승이 마이너스 1이야. N이 양수가 되려면 얘가 최소한 몇부터 시작을 해?
3, 6,
6이지. 3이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럼 n은 몇의 배수?
6.
네. 그럼 두 자리 자연수에서 6의 배수 몇 개 있어? 100에서 <clears throat> 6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럼 16개? 인데 그 중에서 또 10을 6으로 나누면 1개, 그러니까 16-1 이렇게 하면 되잖아.
10을 나눠요.
왜냐면요, 이걸 왜 나누는지는 알아?
몇 개 들어가나 보라.
여기 10 이하에 6이잖아.
아.
우리는 두 자릿수를 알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16-1, 그래서 15개 이렇게 하는 거다. 네.